안녕하세요. 오늘 발표를 맡은 박성훈입니다. 저는 오늘 SSVEP 분류 알고리즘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요거는 online adaptation이라는 걸 사용해서 SSVEP 성능을 높인 그런 알고리즘입니다. 오늘 발표드릴 논문은 IEEE Transactions on Biomedical Engineering 2022년에 게재된 논문이고요. 해당 저널은 impact factor 4.6 그리고 Q2 분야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설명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SSVEP 분류가 일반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설명을 좀 간단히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SVEP 분류에는 template이라는 게 사용이 되는데, 이 template이라는 게 뭐냐면 간단하게 얘기하면 정답판 같은 거예요. 그래서 보통 sinusoidal signal을 사용하던가 아니면 calibration 데이터를 weighted average한 그런 형태의 신호가 사용이 되게 되는데, 우리가 보통 SSVEP 자극 주파수들을 다 알고 있으니까 그 주파수에 대응되는 sinusoidal signal을 인위적으로 만들던가 아니면 그 해당 자극 주파수를 응시했을 때 얻어진 calibration 데이터를 가지고 그걸 average 해서 그거를 이제 정답판을 이렇게 구비를 해놓고 각 자극 주파수별로, 그 다음에 우리가 새로 데이터를 얻을 때 sinusoidal 성분들과 correlation을 계산을 해서 몇 헤르츠 성분과 제일 높은 correlation을 보이는지, 아니면 뭐 우리가 이 calibration 데이터가 있었다면 그 각 주파수들에 해당하는 calibration 데이터들과 correlation을 계산해서 제일 높은 correlation을 보인 결과로 분류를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calibration 데이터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트레이닝 기반의 방법들 그리고 트레이닝을 하지 않는 그런 방법들로 둘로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장단점은 뭐 당연히 calibration 데이터가 있으면 성능이 높고 대신에 이제 calibration session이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겠고, calibration이 필요 없으면 이제 바로 이제 실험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반면에 좀 성능이 상대적으로 낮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트레이닝 기반 방법들에서는 calibration session에서 얻은 데이터를 통해서 template을 만들게 되고요. 그리고 트레이닝이 없는 방법에서는 사실 template이 존재하지 않고 그냥 sinusoidal signal을 인위적으로 자극 주파수에 만들어서 맞춰서 만든 다음에 요거를 template으로 사용하게 되는데, 이 논문의 저자들은 이런 training free 방법에서 이 test session에서 진행되는 그 trial을 가지고 거기로부터 어떠한 방식으로 template을 이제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 template을 만들어서 좀 더 분류 성능을 향상시켜 보자 라는 아이디어였고, 여기서 template을 만드는 방법이 바로 online adaptation이라고 이 사람들이 부른 방법입니다.
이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CCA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작년에 SSVEP 알고리즘들 소개해 드릴 때도 몇 번 말씀드렸었는데요. CCA라는 거는 두 개의 신호가 있을 때 이게 이제 우리 X라고 해서 EEG 시그널들이 있고요. 여러 multi 채널에 대한 time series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우리 정답한 아까 말씀드린 template이겠죠? Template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시에서는 그냥 sinusoidal 데이터라고 해보겠습니다. Sinusoidal 데이터가 fundamental frequency 그리고 뭐 이제 harmonic 성분들로 이루어져 있는 여러 주파수의 time series 데이터가 있을 텐데 이때 각 데이터에 곱하는 weight 벡터를 구한 다음에 뭐 그 weighted sum으로 형성되는 두 개의 이제 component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두 개 component 사이에 correlation을 계산해서 가장 높은 correlation을 보인 frequency로 분류하는 게 CCA입니다. 그래서 뭔가 수식으로 나타내면 되게 간단한데 이게 W는 그냥 weight 벡터고 X가 multi channel time series 데이터잖아요. 그럼 요걸 곱하면 그냥 단일 채널에 이제 time series 데이터가 나오겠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단일 채널에 time series 데이터가 나오니까 둘 사이에 이제 correlation을 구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 그래서 이 correlation을 최대로 해주는 W를 구하는 게 결국 CCA의 목적인데 이때 계산되는 이 W를 spatial filter라고 부릅니다. Spatial filter라는 거는 이제 얘네가 이제 전극들에 대한 값이니까 얘를 위치적으로 뭔가 필터링 해준다라는 개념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뭐 topo map으로 뿌려본다면 예시 그림인데 뭐 weight 값에 따라서 뭐 전두엽, 여기서는 이제 뭐 전두엽이 높은 값이 쓰이고 후두엽에는 뭐 낮은 마이너스 값들이 쓰였다 뭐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을 텐데 뭐 실제로는 좀 반대겠죠. 아무래도 더 후두엽이 크겠죠. SSVEP니까. 아무튼 이런 식으로 공간적인 필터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개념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저자들이 논문에서 제안한 Online Adaptive CCA, 줄여서 OACCA라고 부를 텐데 얘는 CCA 방법을 이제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근데 온라인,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계속 업데이트가 됩니다. 뭐를 업데이트 시키냐면 이 spatial filter를 계속 업데이트 시키는 거예요. 매 trial마다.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online adaptation을 진행하게 됩니다. 자세한 방법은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은 총 세 가지의 방법을 합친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먼저 고전적인 CCA 방법, 그리고 prototype spatial filter라고 하는 기존에 이제 개발되어 있던 방법인데 online adaptation을 할 수 있었던 그런 방법입니다. 그리고 OMS CCA, Online Multi Stimulus CCA라고 해서 Multi Stimulus CCA는 원래 있었던 트레이닝이 필요한 방법 중에 하나였는데 걔를 온라인으로 가능하게 좀 이 사람들이 약간의 수정을 적용을 한 거고요. 그래서 총 3개의 방법이 합쳐지는 형태이고 다 트레이닝이 필요 없는 상태에서 가능하게 이 사람들이 조금씩 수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 방법들을 잘 결합해서 만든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아래에 좀 내용들이 많고 수식도 있는데 요거를 다 설명드리려고 하니까 내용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간단하게만 좀 개념적으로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input 데이터로는 지금 multi-channel EEG 데이터가 들어올 거고요, 당연히. 그 다음 아웃풋으로는 지금 이 사람이 어떤 주파수 성분을, 어떤 주파수의 자극을 보고 있는지 이제 번호가 나오겠죠. 뭐 1, 2, 3, 4, 4개 자극이면 1, 2, 3, 4 중에 하나로. 그래서 총 3개의 correlation을 계산을 하는데 input 데이터와 그리고 reference, Y는 지금 Y는 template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sinusoidal signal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둘 사이에 고전적인 CCA를 적용한 첫 번째 방법인 고전적인 CCA를 적용했을 때의 correlation 값, 그 다음에 reference signal은 그대로 두고 이제 input signal에 weight를 곱하는 거예요. 아까 우리 CCA에서는 spatial filter를 구하는 게 이제 목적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input 데이터에 spatial filter를 곱한 값이랑 reference signal 사이에 CCA를 구했을 때의 이제 이 correlation 값, 그리고 마지막으로 weight, 그러니까 spatial filter를 X에도 곱하고 Y에도 곱했을 때 둘 사이의 correlation 값, 이렇게 총 3개를 구하는데 각각 이 세 개의 방법에 대응이 됩니다. 첫 번째 correlation 값은 고전적 CCA, 두 번째는 PSF, 그 다음에 세 번째는 OMS CCA, 이렇게 세 개에 각각 대응되는 R 값인데, 그러니까 correlation 값인데, 이게 계산이 어떻게 되냐면요. CCA랑 PSF, 그 다음 OMS CCA 제가 아래다 놨는데, CCA는 그냥 되게 고전적인 원래 형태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따로 설명드릴 게 없고, 그냥 요 수식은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얘는 correlation 구하는 수식이에요. 그래서 여기 왼쪽에 있는 항이랑 왼쪽에 있는 UX, U는 spatial filter고 X는 input, 그 다음에 Y는 reference, V는 reference에 대한 spatial filter. 그래서 이 두 개에 대한 correlation을 구하는 식입니다. 그냥 이거는 correlation 구하는 단순 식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크게 설명드릴 게 없고, PSF에서는 여기에서의 최종 목표는 뭐냐면 우리가 구한 이 X에 대한 spatial filter 여러 개가 있잖아요. 각 trial들을 우리가 진행을 해오면서 각 trial에 대한 spatial filter를 그때그때 이제 구하게 되는데, 그 spatial filter들 중에 제일 그 spatial filter 여러 개들 중에 제일 센터에 있는, 그러니까 similarity를 다 계산을 해서 만약에 10개의 spatial filter가 있으면 그 10개와 가장 그 10개의 중심 spatial filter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similarity를 계산해서 그 similarity의 합이 최대가 되는 11번째 새로운 spatial filter를 계산을 해냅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사용하는 알고리즘이고 그 spatial filter는 이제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데 이때 S가 매 trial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게 돼요. 여기 T가 지금 trial 번호인데 현재 trial에 대한 S를 이전 trial에 대한 S에 우리가 새로 계산한 이 spatial X에 대한 spatial filter 값을 더함으로써 이제 계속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매 trial마다 이 값이 업데이트 됨으로써 계속 점점점 이제 더 최적의 spatial filter를 찾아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요 U는 아까 이렇게 X에 곱하는 요 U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OMSCCA에서는 저희가 필요한 개수가 지금 X에 대한 spatial filter 그리고 Y에 대한 spatial filter 두 개인데 둘에 대해서 얘도 이제 똑같이 지금 그 correlation을 구하는 지금 식이거든요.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이렇게 C로 이제 C라고 해서 묶으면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여기에서도 똑같이 C에 대한 값들이 업데이트가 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현재 trial의 C를 얘는 covariance거든요. 그래서 현재 trial에 대한 covariance를 이전 trial에 대한 covariance에 우리가 새로 얻은 X input 그리고 새로 얻은 Y reference 그 sinusoidal signal 요거를 계산함으로써 계속 업데이트를 시킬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CC 맨 처음에 이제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세 개의 correlation 값들 중에 첫 번째 CCA는 뭐 매 trial마다 계속 바뀌는 거고요, 당연히. 그 다음에 두 번째 값에서 요 U spatial X에 곱해지는 spatial filter가 계속 업데이트 되는 거고 점점 최적의 값으로. 그리고 세 번째 요 correlation coefficient 계산할 때 들어가는 spatial filter 두 개, 얘네도 이제 계속 업데이트 되면서 점점 좀 최적의 component를 계산해 낼 수 있는 그런 파라미터로 이제 튜닝이 되어 가게 됩니다. 이게 왜 의미가 있는 거냐면 원래 CCA 알고리즘에서는 매 trial이 이게 training free 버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원래 CCA에서는 매 trial마다 새로 weight를 계산을 하고 correlation coefficient를 계산을 하는데 이때 계산되는 spatial filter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현재 trial에 대한 EEG signal 그리고 reference signal 이렇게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전 trial들에 대한 정보를 전혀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매 trial마다 새로운, 그냥 매 trial마다 온전히 그 trial에 대한 정보만에 의존해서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데 그 각 trial들이 뭐 1번 주파수를 보라고 했는데 제대로 못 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겠죠. 그래서 조금 취약할 수가 있는데 이전 정보들을 다 누적해서 사용함으로써 좀 더 이제 robust하게 이제 진정한 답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게끔 이제 해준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이 사람들이 개발한 알고리즘을 성능 테스트를 해보려고 오프라인 실험 그리고 온라인 실험 이렇게 두 가지를 구성을 했는데요. 첫 번째 오프라인에서는 두 개의 dataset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각각 35, 70명의 피험자로 구성됐고 총 40개의 자극을 썼고요. 그래서 총 6trial씩 4trial씩 본 dataset이고 각 데이터에서 이제 뒤통수에 있는 9개 채널에 대한 데이터를 썼다고 하고요. 그 다음 tenfold로 계산을 했고 CCA, ECCA, ETRCA, MSCCA라는 이제 원래 기존에 개발되어 있던 알고리즘들을 적용을 하고 그 성능을 이 사람들이 제안한 OACCA와 비교를 했습니다. 여기에서 CCA는 트레이닝 필요 없는 방법이고요. 여기 옆에 있는 ECCA, ETRCA, MSCA는 다 트레이닝 필요한 데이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online adaptive CCA는 이런 온라인 adaptive한 방법에서는 다 그런데, 다 그럴 텐데, 이제 큰 이슈가 있어요. 온라인 adaptive 하다는 건 결국 매 trial마다 진정한 true label을 알아야만 내가 true label을 알아야만 여기에서 훈련, 여기서 adaptation 되는 게 맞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다라고 확신을 할 수가 있잖아요. 왜냐하면 prediction이라는 게 100% 정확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 true label을 어떻게, ground truth를 어떻게 할 거냐라는 문제가 되게 큰데, 이 사람들은 이 문제를 좀 비교해 보고자, 그러니까 ground truth를 알아낼 방법은 당연히 없지만, 실질적으로 어떤 식으로 되는지 좀 조사해 보기 위해, 비교해 보기 위해서, 테스트 trial에서 분류된 trial이 다, 테스트 trial에서 다 100%의 정확도로 분류되었다고 가정한 경우, true label, 그 다음에 그냥 prediction 된 레이블 결과로 따라가는 경우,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그냥 랜덤한 레이블, 그러니까 총 40개의 타겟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40개면은 chance level이 2.5죠. 그래서 그냥 chance level로 분류되었을 경우, 이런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정확도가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다 비교해봤습니다. 온라인에서는 12명의 피험자를 새로 모집했고 12개의 타겟에 대해서 다 trial씩 하면서 이제 9채널에 대해서 CCA, OACCA를 적용하면서 이렇게 두 번 실험을 진행해서 비교를 해봤다고 합니다. 아래에 있는 그림은 각 dataset, 오프라인의 두 개 dataset과 온라인에서 사용한 자극판입니다. 네, 먼저 결과, 오프라인에 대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classification 알고리즘들에 따른 결과를 먼저 비교를 해봤는데, 먼저 위에 제시된 <laughs> 그림은 CCA만 썼을 때, 그리고 CCA랑 온라인 adaptation 방법들을 적용을 해봤을 때 각각 성능이 어떻게 되는지를 비교해 본 건데요. 왼쪽은 dataset, 첫 번째 dataset, 여기 오른쪽은 두 번째 dataset에 대한 결과고, 색깔별로 CCA만 썼을 때, 그리고 뭐 고전적인 온라인 adaptation 방법들을 같이 적용했을 때, 그리고 마지막 분홍색이 이 사람들이 제안한 알고리즘을 썼을 때의 성능입니다. 위에는 accuracy, 아래는 ITR이고, 요 X축은 지금 이 time window를 <clears throat> 데이터를 몇 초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결과가 변화했는지를 보는 건데, 지금 보시면 이제 결과 데이터가 짧을 때는, 짧은 데이터를 썼을 때는 이제 제일 끝에 이제 분홍색이 확실히 이제 더 큰 것을 보실 수가 있고, window length가 이제 늘어나가면서 좀 차이는 줄어들긴 하지만 여전히 이 사람들이 제안한 알고리즘이 제일 높은 성능을 보이는 것을 accuracy랑 ITR 둘 다, 그리고 dataset 1, 2에서 모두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CCA, 그냥 온라인 adaptation 아예 안 하고 그냥 CCA만 썼을 때가 제일 낮은 성능을 보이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래에서 보이는 건 이 사람들이 제안한 OACC 알고리즘이랑, 얘는 training free 알고리즘입니다. 그리고 고전적으로 사용되던 트레이닝을 사용한 알고리즘이랑 비교를 했을 때 성능이 어떠냐인데, 당연히 드는 뭐라고 할까요? 이 알고리즘을 사용하는데 필요한 데이터는 이 training based 알고리즘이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calibration을 해야만 하니까. 근데 보시면 흥미롭게 재밌는 게, 짧은 window를 사용했을 때는, 지금 초록색이 이 사람들이 제안한 알고리즘인데, 보시면 짧은 window를 사용했을 때는 초록색이 이제 거의 제일 낮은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두 개 dataset에서 모두. 그때 데이터가 길어질수록 초록색이 이제 높아지는 것들, 그런 경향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란색이 지금 제일 성능이 높은데 대체적으로 맨 처음에는 파란색 혼자 이제 독보적으로 서 있다가 데이터 길이가 길어지면서 파란색이랑 초록색이 되게 비등비등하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제 주황색이랑 빨간색은 오히려 초록색보다 더 낮아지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제안한 알고리즘이 이제 특정한 조건에서는 트레이닝을 필요로 하는 알고리즘들보다 뭐 대표적으로 ECCA, ETRCA보다 더 좋은 성능을 보이더라. 그래서 트레이닝을 안 썼는데도 트레이닝을 쓴 것보다 더 좋은 성능을 보일 수가 있더라. 그래서 이 알고리즘이 되게 우수하더라 라는 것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아까 이 알고리즘의 online adaptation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trial이 진행이 되면서, 그러니까 trial이 뭐 총 200 몇 개씩 오프라인에서 썼는데 몇 개 trial을 썼을 때 성능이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변화하는지도 궁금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본 그림입니다. 결과 그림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CCA랑 그다음 앞에서 이제 보여드렸던 것처럼 CCA랑 이 online adaptation을 사용한 경우들이랑 다 비교를 해봤더니 지금 여기에 가로로 일자로 이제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게 CCA 방법이고요. CCA는 online adaptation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거의 일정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 여기서 살짝 shading으로 표시된 게 standard deviation인데 이거는 cross validation 사이의 standard deviation입니다. 그래서 얘는 일자로 이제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기존 방법들이 이제 중간에 있는 요 색깔들, 마지막 초록색 중에서도 가장 위에 있는 밝은 초록색이 지금 이 사람들이 제안한 알고리즘인데 요게 제일 높은 성능을 전체적으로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당연히 trial이 이제 많아지면서 초기에는 이제 CCA보다도 낮은 성능을 보이는 것들도 있고 요 초록색은 이제 CCA랑 비슷하긴 하지만 초기에는 조금 낮다가 이제 점점 진행되면서 일정 정도까지 saturation 되고 그 다음에 좀 이렇게 안정적인 성능을 보이는 그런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online adaptation이라는 게 trial이 진행이 되면서 시간이 진행되면서 점점 성능이 안정화되는구나, 성능이 점점 올라가고 안정화되는구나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근데 아래에 있는 거는 뭐냐면 아까 분류 정확도가 100%라고 가정할 때 아니면 그냥 prediction 된 레이블로 진행을 할 때 그리고 랜덤하게 2.5%로 진행될 때 각각 성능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봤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시면 가운데 일자로 초록색으로 있는 게 baseline, 그러니까 CCA를 썼을 때의 정확도고요. 그 다음에 여기 검은색이 지금 prediction 된 레이블로 진행했을 때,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이 모든 게 정답일 때, 그러니까 분류 정확도가 100%일 때, 그 다음 빨간색이 그냥 chance level로 분류가 됐을 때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되게 직관적이죠, 사실. 그냥 예상했던 바와 다르지 않게 chance level로 되면은 성능이 떨어져서 되게 낮게 이제 분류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prediction대로 하면 뭐 적당히 상승해서 이제 안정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모든 게 정답일 때는 제일 높은 성능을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모든 게 정답인 경우면 제일 좋겠지만 뭐 실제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냥 prediction 된 레이블로만 해도 꽤 성능을 이제 많이 올릴 수 있다. 그냥 CCA만 사용하는 거에 비해서 그래서 dataset 1, 2에 대해서 다 이렇게 비슷한 경향을 보이더라라는 것을 보였고, 참고로 dataset 1보다 지금 전체적으로 2에서 더 성능이 낮은 경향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dataset 2가 SNR도 더 낮고 뭐 성능도 더 낮다고 다른 연구들에서도 그렇게 비슷하게 보고가 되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온라인 결과입니다. 온라인 실험은 CCA를 적용해서 한 번, OACCA를 적용해서 한 번 이렇게 두 번 진행을 했는데 12명 피험자에 대해서 accuracy랑 ITR을 다 비교해 보니까 accuracy에서는 CCA가 67%, 평균 67이었는데 평균 89로 되게 높이 상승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ITR 역시 55에서 95 beats per minute로 significant하게 상승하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trial 진행에 따라서도 어떻게 분류 정확도가 변화하나 이제 보았는데 보니까 CCA랑 OACCA랑 전체적인 경향성 자체는 비슷하되 뭐 처음에 좀 떨어지다가 올라가는 그런 건 비슷하되 뭐 CCA는 한 60, ITR이 한 60 정도에서 이제 머무르는 반면에 OACCA는 점점점 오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여기 지금 파란색으로 좀 진하게 색칠된 부분들이 CCA랑 유의미하게 차이가 난 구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17개 이상의 trial을 썼을 때부터 유의미하게 차이가 나더라 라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ccuracy 역시 또 점점 이제 상승을 하는 것을 보였고요. 그래서 온라인에서도 이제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진행했던 거랑 똑같이 상승되는 거를 확인하였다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discussion입니다. 이 사람들이 제안한 OACCA라는 알고리즘은 기존의 CCA랑 그 다음에 기존에 개발되어 있던 adaptive한 두 개의 방법, OM, multi stimulus CCA랑 그리고 PSF를 온라인에서 이제 매 trial마다 업데이트 될 수 있게 iterative하게 바꾼 형태의 알고리즘을 차용한 그런 알고리즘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사람들이 제안한 이 online learning scheme이 이제 온라인으로 학습할 수 있는 이 방법이 spatial filtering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굳이 CCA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런 spatial filtering을 계산하는 다른 방법들, 뭐 TRCA라던가 아니면 MEC라고 또 SSVEP 분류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라던가 아니면 CSP, MI에 많이 쓰이는 이런 것들에도 쓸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 이런 방법은 다 calibration 데이터를 통으로 갖다가 이제 써서 template을 만든 다음에 template을 만들고 이제 테스트에 적용하는 형태인데 그런 식의 batch learning 형태에서 지금처럼 매 trial마다 업데이트하는 그런 온라인 learning 형태로 이제 바꿀 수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OACCA가 그냥 CCA의 성능을 되게 올렸을 뿐만 아니라 재밌게도 트레이닝을 사용한 방법들 중에 두 개, ECCA랑 ETRCA의 방법의 성능도 더 넘더라 <clears throat> 라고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꽤 괜찮은 결과인 것 같고요. 반면에 limitation으로는 오프라인 실험에서랑 온라인 실험에서의 자극 개수가 다르고요. 40개였는데 이제 12개로 줄어들었었고, 이제 그런 점에서 좀 엄격한 비교는 좀 힘들다는 게 있고, 그 다음에 OACCA가 처음에, 그러니까 trial 개수가 얼마 안 될 때는 좋은 성능을 보이지 못하더라라는 그런 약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adaptation 할 수 있는 요소가 사실 spatial filter 외에도 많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자극이 제시되는 시간이라든지, 그래서 time window 길이를 다이내믹하게 매 trial마다 막 바꾸는 그런 연구들도 많거든요. 근데 뭐 그런 거는 아예 고려를 안 해서 나중에 그런 것까지 합쳐서 한다면 더 좋은 연구가 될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future plan으로는 뭐 code modulated VEP라고 해서 SSVEP랑 비슷한데 일정한 주파수로 깜빡이는 게 아니라 좀 P300처럼 그냥 막 되게 불규칙한 패턴으로 깜빡이는 그런 자극에 대해서도 이제 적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다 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논문을 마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을 읽고 얻은 좀 간단한 아이디어는 지금 CCA의 spatial filter를 사용을 했는데 CCA에서 계산되는 요 coefficient에 대한 고려는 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다른 논문들에서도. 그래서 CCA coefficient라는 게 결국 correlation 값인데, 뭐 아까 이제 이 논문에서 뭐 true label, predicted label 그리고 chance level 비교해서 했듯이 predicted label을 썼을 때는 어쨌든 true label보다 성능이 안 좋았는데, 만약에 predicted label에서 correlation을 봤을 때 correlation이 뭐 일정 값 이하라든지, 그래서 뭐 이 주파수로 본 것 같은데 확신을 못하겠다 뭐 라는 그런 정도면 뭐 그 해당 trial은 온라인 adaptation에 쓰지 않고 그냥 skip 해버린다든지 하는 그런 방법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발표는 여기까지고 긴 발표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